저희는 숙소가 팔라멘트역 근처 시내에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지하철을 타고 지금 팔라멘트역에서 여기 서든 크로스역까지 지금 와서 이제 기차로 갈아타는 겁니다. 그래서 기차로 지금 갈아탔고요. 여기서 벨라렛 역으로 가서 거기서 내려서 걸어서 조금만 가면 소버린 힐로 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갈아타고 마이키 카드, 아까 보여드렸던 그 마이키 카드 요거가 있으면 두 개 다 탈 수 있습니다. 이거는 세븐일레븐에서 구입을 하고 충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 기차를 타고 가기 위해서 지금 도착해 있습니다. 이따가 도착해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정말 광활한 호주의 땅을 느끼게 하는 광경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공기가 막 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는 안 되죠.
거의 다 여기서 내리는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있던 역들에서는 거의 안 내리고 그 서든 크로스 역에서부터 거의 90% 이상이 다 여기를 체험해서 오는 관광객인 것 같아요. 거의 다 여기서 내립니다. 그리고 그 자전거로 하이킹하는 코스가 있나 봐요. 자전거 타고 가지고 온 사람 되게 많아요. 자, 이제 발라렛 역에 도착했습니다. 오, 오, 되게 오래된 역인 것 같아요. 역시 여기서 마이키 카드를 탭을 하고 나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마이키 카드 도착역에서요. 자, 오, 역도 굉장히 오래됐는데 관리가 되게 잘 된 것 같아요.
도착했습니다. 이제 또 버스를 한번 타러 가볼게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넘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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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진다. 야야야야. 야야야야. 좀 늦게 도착했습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21번 타보겠습니다. 자, 타요, 윤서. 자, 오, 세 자리, 세 자리 여기. 예. 도착했습니다. 동전 만드는 기계. 윤서, 이게 동전 만드는 기계야. 어? 동전 만드는 기계. 자, 이렇게 딱 나오는 거야. 동전처럼 딱. 이렇게 됩니다. 가격은.
I am from Korea.
<laughs> 티켓팅을 하고 있습니다.
Yes.
아, 옛날에 여기가 그 광부들이 살던, 그 광부들이 금캐던 그 도시를 그대로 재현해 놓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 그래서 여기서 이따 체험을 하고 금을 캐보고 그렇게 하고 갈 것 같습니다. 옛날 그 마을처럼 예전에 그 광산 마을을 그대로 남겨놓은 것 같아요. 여기도 뭐 그냥 이벤트적인, 여기도 이렇게 어쨌든 수익 사업을 해야 되니까 이게 사진 촬영하는 것도 있고, 오, 이거 사진 촬영 옛날 호주의 옛날 사진처럼 찍어주는 사진관 같아요. 오, 한번 들어가 볼까요? 한번 들어가 보자. 이야. 아, 옛날 호주 복장하고 우리나라 한복 입고 한복 사진 촬영하는 것처럼 그런 체험 사진관이에요. 이야. 이런 느낌으로 사진을 찍어준답니다. 아, 이런 느낌으로. 여기도 저렇게 옛날 느낌으로 사진 찍네요. 가격은 인당 57불, 3 people 하면 85불. 이렇게 봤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가봅시다. 나옵시다. Sorry. 아니, 부딪힌 거야, 아빠. 부딪힌 거야. 마차다, 마차. 오, 마차. 거리가 약간 진짜 옛날 서부에 온 것 같은 느낌.
여기는 옛날 호텔 스타일.
여기
옛날 의상을 다 입고 있는.
Ladies and gentlemen of the Ballarat East, in just a few minutes' time, there will be a Christmas Mummers play starting in the Victoria Theatre.
In comes I, a farmer, but I cannot smile. See this old horse has carried me many a mile, over hedges and bridges, over high barred gates and ditches. It's sad indeed, but his nature does decay.
네. Gold mine.
저 gold mine 투어 저기 있다. 여기가 이제 금 캐는 데. 이곳이 금을 캐는 체험을 하는 곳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절로 내려가. 이제 금강 보러 가는 거고 예약을 해야 돼.
아하. 간단하게 뭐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간판은 빵집으로 돼 있는데 이것저것 하는 것 같아요.
Just give us a wave. We'll come to the table.
자, 우리는 이따가 그 광산 투어를 좀 예약을 하고 한 1시 50분, 1시 50분까지 기다려야 돼서 그 시간이 남아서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여기서 같이 식사를 하고 광산 투어가 한 45분 정도 되는데 그 지하로 내려가는 옛날 광부들이 광산에서 그 캐는 그런 공간을 가서 체험하는 그 공간, 그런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런 투어인데 사진은 찍을 수 없을 것 같고 가서 체험만 하고 결과는 말씀을 드릴게요.
엄마 봐.
Advance up. Shoulder up.
탄광 체험을 하러 갑니다. 탄광 체험. 갱도에 내려가는 열차를 타고 갱도까지 내려갈 거예요 아마. 그래서 예전에 광부들이 캐는 곳까지 가서 아마 투어로 보고 올 예정입니다. 근데 안에는 촬영이 안 된다고 하니까 느낌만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3, 2, 1.
실제 금광을 예전 캐던 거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좀 깨끗하게 정리만 해놓고, 실제로 그 금광을 캐러 가던 인부들 들어가는 광부들 그 들어가는 열차를 타고 가서 거기서 이제 설명을 듣고 그냥 나오는 겁니다. 근데 굉장히 깜깜하고 조금 아이들은 무서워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볼링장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완전히 그 옛날 여기 광부들이 캐던 시대의 볼링장 같아요. 오, 대기가 좀 많은데요. 옛날 느낌의 진짜. 아, 이렇게 볼링장이 생겼구나. 느낌은 이런 원시적인 초창기 때의 모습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한 번씩 던져보는 체험존 그런 것 같습니다. 한 번씩 아이들 데리고 와서 한번 던져볼 만할 것 같습니다.
We have super usually got cola, pineapple, orange, lime, fairy floss, and bubble.
파인애플.
오, 잘했어.
딸기랑 파인애플.
There you go.
Thank you.
Okay.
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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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던져봐. 자, 우리 저도 굴렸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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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 아, 물론. <laughs> 아니야, 저 해준대. 아, 0000. 오케이.
아, 이것 봐봐.
음. 윤서 얼굴이 안 보이네.
윤서 얼굴이 안 보이네. 엄마랑 아빠만 자꾸 나오나 봐요. 우리 재밌게 지금 잘 보내고 있습니까? 윤서 있습니까? 대답해보세요. 대답이 없습니다. 아이를 데리고 다니는 건 쉬운 일이 아니군요.
이쪽, 이쪽, 이쪽.
가끔은 내려놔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
여긴가?
아이가 어른 같지 않아서 또 모든 엄마 아빠는 공감하겠지만 적당히 타협하면서 재밌게 마무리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조심 조심.
줄 서 있네요. 줄 서 있어. 쭉. 과연 여기서 사금이 나올 것인가? 과연 여기서 사금이 나올 것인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사금을 캐느라고 열중하고 있습니다. 어디 보시었죠? 자, 전통 방식으로 사금을 캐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캐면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겠죠. 하는 법을 보고 있습니다.
가위를 밑으로 떨어뜨리면서 물을 조금 해서
You just want a palmful of the really fine sand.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바닥에 금이 조금 조금 붙어 있대. 금은 항상 무거워서 이제 바닥 그래서 이 점점 점점 이렇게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남겨서. 하하.
항상 금은 무거우니까 바닥이 있는 거야.
아하.
At this stage, you can see I've just got that tiny little palmful, and then I go around in circles, keeping the pan tilted towards me.
그다음에 이렇게 천천히
Gentle circles.
아, 이때는 이제 살살.
오케이.
See up here?
오!
That's gold.
That's gold.
아, 여기서 반짝이는 거 보여? 여기 이렇게.
이야, 골드.
<laughs>
아, 나 이거 가질래, 내가.
오, 너무 사금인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Just poke it.
이렇게 잘 집으래.
오.
You got a dry finger?
<laughs>
이게 안 된대. 그치, 그치. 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반짝반짝이는 거.
Yeah, I totally understand.
오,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와, gold.
이야,
윤서 gold. 아,
oh, good. Thank you very much.
you can try now.
Yeah.
Very good.
Wow.
을 채취했습니다. 짜라라라라. 짜라라. 말 그대로 진짜 사금입니다. 사금.
와.
오늘 얼마큼 캘 거예요?
많이 캘 거야.
많이 캐면 누구 줄 거예요?
아빠랑 엄마랑 할아버지랑.
오, 효녀네, 효녀.
뭐라고?
사랑하는 사람들 다 줄 거래요.
진짜? 윤서가 다 파면?
이야, 멋진데? 한번 많이 캐봐, 윤서야. 많이 캐서 할아버지 할머니도 갖다 주자. 오케이?
도윤서 파이팅! 여기 보고 파이팅 한번 해주세요. 도윤서 파이팅! 온 사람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실제로 여기다가 사금을 조금 조금씩 풀어놓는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와가지고 뭔가 이벤트적으로 캐는 사람이 있어야 또 이렇게 열심히들 찾지 않을까요? 그래서 캐놓는답니다. 한 번씩 와서 아이들이 오면 이것저것 아이들을 위한 것들도 많고 하니까 멜버른에 오신 분들은 여기 한번 와도 될 것 같습니다. 나름 괜찮습니다. 자, 다음 장소에 또 찾아뵐게요.